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도 시장은 상승 흐름 이후 약간 하락세를 보이며 여전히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약간은 안전한 배당주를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단순히 배당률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무작정 투자하기보다는 거래량과 유동성, 그리고 주가 움직임 등의 상황을 꼼꼼히 살펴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월배당 이티에프나 커버드콜 상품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장점이 있지만 상승장에서 수익 제한이라는 구조적 한계를 함께 지니고 있기에 비중 조절과 분산 투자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배당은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 흔들림을 줄여주는 중요한 안전판이 될 수 있으니 꾸준함과 안정성을 중심에 두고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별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지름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매달 소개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기준 국내 상장 월배당 이티에프 중 배당률이 높은 상위 열 개 상품을 정리해 소개드리려 합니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리스트를 꼭 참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배당률과 현재가는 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기준인데 이티에프에 따라 상장일로부터 일 년 미만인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향후 배당률이 더 상승할 수도 있으며 현재가와 내용들은 글을 보는 시점에 따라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배당률이 높다는 이야기는 분배금을 많이 줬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다르게 말하면 주가가 그만큼 낮아졌거나 정체되어 올라가지 않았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리스트의 내용을 보시고 꼭 현재 상황을 면밀히 검토 이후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RISE 미국 테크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이 이티에프는 나스닥 백에 속한 미국의 대표 기술주들에 투자하면서 매일 재원의 구십 퍼센트는 주가 상승의 십 퍼센트는 고정된 행사 가격으로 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합니다. 주가 상승에 대한 일부 제한은 있지만 옵션 프리미엄을 안정적으로 확보하여 높은 분배금을 지급합니다. 현재 십일 회만 분배금을 지급하고 국내 이티에프 배당률 일 위를 차지할 정도이므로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으로 매달 인컴을 확보하려는 투자자에게 유리하며 성장성과 고배당을 함께 추구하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KODEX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콜 OTM. 이 이티에프는 옵션 매도 시 행사 가격을 현물 가격보다 일 퍼센트 높게 설정 오티엠하여 배당 수익 외에도 주가 상승 시 매일 일 퍼센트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만 이전 나스닥의 회복 시기에는 일 퍼센트만으로는 상승세를 따라가기 힘들어 주가에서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최근 나스닥이 횡보를 하는 상황이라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분배금을 십 회만 지급하고 배당률이 높기에 최종 이십 퍼센트 이상 국내 월배당 이티에프 중 최고치의 배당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나스닥 상승에 베팅하면서도 높은 배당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RISE 미국 에이아이 밸류체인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에이아이 생태계를 구성하는 반도체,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에 분산 투자하면서 매일 재원의 구십 퍼센트는 주가 상승의 십 퍼센트는 고정된 행사 가격으로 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합니다. 최근 에이아이 산업의 고속 성장으로 주가 상승과 배당 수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십일 회 분배금 지급만으로 가장 높은 배당률을 기록한 만큼 매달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와 더불어 주가도 상장가보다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여 높은 성장을 보여주는 등 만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RISE 이백 위클리 커버드콜. 이 이티에프는 국내 대표 지수인 코스피 이백을 기초로 주간 위클리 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을 채택하여 매달 꾸준한 배당을 제공합니다. 옵션을 자주 갱신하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주식과 옵션을 혼합한 균형 잡힌 전략입니다. 국내 주식이 최근 좋지만 워낙 과거에 주가 하락세가 큰 상황이라 현재까지도 아직 상장가보다 주가가 낮은 상황이지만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투자 고배당 이티에프를 찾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PLUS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서른 개 종목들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의 주간 옵션 매도 전략을 접목하여 높은 월배당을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종목군에 기반한 주가 방어력과 짧은 만기의 옵션 전략이 결합돼 변동성 방어에도 유리합니다. 최근 상승세인 국내 주식시장의 주식 차익과 고배당을 모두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어울리는 이티에프입니다. 여섯 번째 RISE 미국 배당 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미국의 안정적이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 백 개에 투자하면서 고정형 옵션 전략을 통해 매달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기초지수 및 전략을 바탕으로 가격 변동성은 낮고 배당 수익은 높이는 게 목표였으나 최근 하락장에서 하락 이후 상승세를 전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투자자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배당은 현재 십일 회 배당으로 여전히 높은 배당률을 보이지만 그만큼 주가가 내려갔기에 가능한 배당률이니 장기적으로 현금 흐름 중심 포트폴리오 구성 및 보수적인 자금 운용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 KODEX 테슬라 커버드 콜 채권 혼합 액티브. 테슬라 주식을 중심으로 하되 일정 비율로 채권을 혼합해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동시에 테슬라 주식의 커버드콜 전략을 적용해 고수익 옵션 프리미엄을 확보합니다. 고변동성 자산과 안전자산의 균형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하며 액티브 운용으로 시장 대응력을 강화한 점이 특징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워낙 변동성이 큰 편이고 하락세가 크기도 했기에 주가가 많이 내려가 있어 조금은 불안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덟 번째 ACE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미국의 대표 우량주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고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전략으로 옵션 매도 가격을 시장 흐름에 맞게 조정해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상승장에서는 수익 제한이 덜하고 하락장에서는 옵션 수익으로 방어력을 높였다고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세를 크게 따라가진 못하고 있었으나 최근 어느 정도 상승을 거듭하면서 상장가 이상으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안정적인 흐름과 월배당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아홉 번째 SOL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 변동성이 낮은 삼십 년 만기 미국 국채를 기초자산으로 하면서도 커버드콜 전략으로 추가 수익을 확보하는 구조입니다. 금리 인하 분위기를 타기 위해 상장되었으나 상장 이후 금리가 계속 상승 일변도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내려갔는데요. 일단 최근 금리 인하 분위기가 감지되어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확정이 아니기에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 배당 수익을 바라보며 채권 자산 배분을 위한 보수적인 투자자에게 적합해 보입니다. 열 번째 ACE 미국 빅테크 칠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엠에스에프티, 에이에이피엘, 엔브이디에이 등 미국 빅테크 핵심 종목 일곱 개를 중심으로 구성된 이티에프로 데일리 타겟 옵션 전략을 통해 월간 배당을 제공합니다. 주가 상승 여력을 일부 포기하더라도 매월 꾸준한 인컴 수익을 추구하며 기술주 투자 리스크를 완화하려는 투자자에게 유리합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세가 두드러지기에 주가도 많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성장성과 배당 안정성을 함께 노릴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이티에프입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는 미국의 관세 정책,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 그리고 지정학적 갈등 등 여러 요인 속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높은 만큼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는 자산 배분 전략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매달 배당을 지급하는 월배당 이티에프는 생활비 보조나 재투자 기반으로 꾸준한 인컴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꼽힙니다. 다만 최근 들어 일부 상품의 주가 흐름이 부진하거나 거래량이 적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어 단순히 높은 배당률만 보고 투자하기보다는 시장 상황과 유동성, 그리고 자신의 리스크 수용 범위를 면밀히 따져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월배당 이티에프는 단기 차익을 노리는 수단이라기보다 장기적인 포트폴리오 안정성과 복리 기반의 현금 흐름을 구축하는 전략으로 접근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구월과 같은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는 배당의 꾸준함과 안정성을 최우선에 두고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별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의 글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